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일요일 두 시 사십이 분. 새 밥이 이제 없어요. 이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 하하하하. 따라라 따 따라라라라 나단딴딴 어허 어허. 어우, 새가 뭐 이따가 먹을 거예요. 그늘진 곳에서 아까 땡더위가 뭐 동물이나 사람이나 땡더위에서 먹는 것보단 그늘진 곳에서 먹는 게 더 낫죠. 이따가 먹을 거예요, 이거. 좀 더 넣을까? 조금 더 넣을까? 현미브레이크는 다 먹었어요. 음, 집에 또 갖고 와야죠. 내가 여기 있는 한 갖고 와야죠. 아, 그거보다는 혹시 이쪽으로 길 지나갈 때 이 나무 쪽에다가 새밥을 어떻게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이쪽에다가. 그래야지 물도 먹고 밥도 먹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에서 날라왔는데 물도 없으면 더위, 더위에 물 먹으러 찾아 날아오는 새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작은 새도 있고 중간 새도 있고 까치도 있고. 아, 덥다. 예전에 그때가 언제였지? 일월달인가? 일월달이구나. 일월달에 나오더라고요. 요번 년은 덥다고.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러게요. 어디서 봤어요? 아주 현, 저기, 사람들이 그냥 흑백으로 봤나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듯이 보았나요? 아니면 칼라로 봤나요? 어, 칼라로 봤죠. 누가 흑백으로 봐요. 요즘에 칼라예요. 옛날은 과거 시대는 어떤가요? 과거 시대요? 그건 뭐 흑백으로 볼 필요 있어요. 그냥 칼라로 보면 되지.
그냥 칼라로 보면 되죠 뭐. 또 이렇게 횡설수설하고 있네. 아, 믿거나 말거나예요. 혹여나 아주 오래전부터 나를 알고 있는 분들은 도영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는 하실 거예요. 아, 그걸 봤구나. 그럼 내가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잘 대비를 하셔야죠. 날씨가 뜨거우면 땡더위에 있지 말고, 저번에 내가 어저껜가 그저껜가 얘기해줬죠? 너무 장시간 어 저기 걸어 다닐 경우에는 저기 우산을 쓰시면 좋을 것 같다. 우산은 그 보기어 보는 바와 같다. 그렇게 생긴 우산을 가지고 쓰면은 그나마 조금이나마 어, 시원할 수 있으니 너무 땡더위에 직접적으로.
어, 도영아, 내일 보자.
아, 네.
어, 수고해.
예, 아저씨 조심히 가세요.
그래야. 이틀 남았다.
예. 아저씨가 퇴근을 하시는 찰나에 도영이를 보고 가시네요.
일주일 남았는데 너 이틀 쉬고 나 이틀 쉬고 그러면 삼 일밖에 보는 날이 없어.
예.
알겠어? <laughs>
열심히 열심히 살면 돼요. 예. 시, 요즘에는 고물을 또 팔아야 돼요. 예, 갖다 벌 게 있나 봐요. 이 케이에이치 본사 직원분들이 오셔서 이건 버려야 돼요. 소장님, 임 소장님도 이거는 갖다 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 꼬물상에 팔 수 있는 거는 팔고 못 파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분리수거 할 거 있으면 그냥 분리수거 해야죠. 쓰레기 분리수거 얼마나 했는 줄 알아요? 오늘 쓰레기가 말이에요. 오, 쓰레기가 말이에요. 이렇게 나왔어요. 쓰레기가. 일단 오늘 버릴 거 쓰레기 봉지 두 개 쓰고, 월요일 날은 재활용 갖다 버리고. 그거 알아요? 이 프라, 이 요거를 얘기할 것 같으면 우리 기-, 저기 서 소장님께서 이걸 가지고 왔어요. 그렇게 안 가지고 와도 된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거의 출처는 어디 철원인가? 어느 칼국수집에서 갖고 왔다던데. 아무튼 이거 별로 안 좋아요. 허준 형님도 그 이거 갖고 오는 거에서 별로, 어, 내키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고요? 어, 유튜브 채널, 도영이 채널을 한번 싹 다 한번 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 왜 그런지. 어, 내키지 않아. 그냥 차라리 도영이 추진하는 식으로 했으면 그래도 쓰레기는 덜 나오지. 어이구, 지금 온도는 몇 도일까?
이십칠 도? 어이쿠, 뚜껑까지 열어놨네.
아,
아이쿠, 카드는 뭐 잘 뽑아 오셨어요?
이거 저기 오천 원인가요?
예. 영수증 갖고 가실 거예요? 예?
예?
영수증 갖고 가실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백미러를 접어보세요.
예.
핸들을요.
예. 중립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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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너무 성급한 행동은 안 좋아요. 핸들을 약간 오른쪽으로 꺾어보세요. 거기 왼쪽이에요. 오른쪽. 예. 그쪽으로 살짝 들어와 보세요. 천천히 슬슬 굴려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오른쪽으로 꺾어보세요. 예, 그 상태로 더 오세요. 더. 좀 더요. 더. 더요. 약간 이제 왼쪽으로 꺾으면서 천천히, 예, 천천히 오세요. 왼쪽이에요, 왼쪽. 좀 더 왼쪽. 다시 똑바로요. 예, 기아 N 누르시고요. 브레이크 안 잡고 핸들 안 잡고 오토 홀드 있으면 해제하시고 와이퍼 움직이지 말고요. 예. 나나나나나. 일단 여기다 놔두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샷.
비가 오는 날에 저기 끄트머리 저기 좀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어 불안 불안정한 어 분사 효과네. 어, 예, 여기까지. 그래서 너무 많이 더울 때는 세차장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선선할 때 작업하기 딱 좋을 때죠. 오세요. 약간 예, 왼쪽으로요. 예, 좀 더 앞으로 오세요. 스톱. 기름 넣으셨어요?
안 나시요?
칠천 원이에요. 둘, 넷, 여섯, 일곱. 핸들을요, 약간 왼쪽으로 꺾어 보세요. 왼쪽에. 살짝만 그러다가 다시 똑바로요. 그 상태로 천천히 돌아보세요. 약간 오른쪽으로요. 예, 오른쪽. 다시 똑바로요. 예, 그대로 천천히 들어오세요. 약간 왼쪽이요, 왼쪽. 다시 똑바로요. 스톱. N 놓으시고요. 브레이크 안 잡고 핸들 안 잡아요. 기아 중립이에요. 와이퍼 움직이지 마세요. 뚜뚜뚜뚜뚜뚜뚜뚜. 슉.
오늘 세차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저기 멀리 산 끝까지 보여요. 잘 보이네요. 미세먼지 없이. 근데 약간 뿌예요. 아, 그리고 이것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것은 빗물이에요. 빗물이 어디서 떨어졌을까요? 여기 씨씨티비 옆에 여기서 떨어져요, 물이. 일로 떨어지면 물을 받잖아요? 이걸 쓰고 있었어요. 또 비가 오면 여기서 또 물을 받아다 또 써야겠죠. 어차피 흘러보내는 것보다는 활용을 해서 쓰는 것이 어떨까 해서 도영이 생각이에요. 이거는 보조 물통인데 다시 드러나야 되겠어요. 어, 이거 먼저 다 써야 되겠네. 아, 그리고 아까 이거 하다가 왔는데 뭘 하다가 왔냐면은 보이, 보시다시피 어, 이거 한번 다 채우고 보조 물통이 없죠? 이거 다시 채워놔야 돼요. 언제 또 세차 손님이 막 몰아닥칠지도 몰라요. 언제 많이 오실지 모르니까 여기에다가 보조 물통 다섯 개를 딱 준비를 해놔야 돼요. 그것은 어디에 있나? 화장실에 있죠. 세차 보면서 하고 있어요. 너무 무리하지 않고 차근차근 하고 있죠. 이건 뭐지? 어, 쓰레기구나. 아. 일단 쓰레기는 이거는 어디서 떨어진 거지? 철제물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일단 쓰레기는 여기다 버리고 화장실에 가서 화장실에 가서 물을 떠야 되겠네. 물을 어떻게 떠? 어, 그것은 오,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고 있네. 오.
이게요. 요소수 빈통을 활용하는 방법. 세차장에서 일을 할 때 때때로는 화분에다가 물 줄 때 너무 많이 채우면 안 된다는 거. 들고 다니면서 휙휙 돌리면 다시 부러진다는 거. 잘만 쓰면 오래 쓴다는 거. 그런 거죠 뭐. 그런 거죠. 이렇게 봤다가도 한 번씩 봐요. 세차 손님 있나 없나. 착! 이렇게 보다가도 세차 손님 있나 없나 확인. 한 두리번 두리번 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빵 거리면 얼른 뛰쳐나오겠죠. 아, 세차 손님이 오구나. 요소수통이 그냥 버리는 것보다 활용할, 생각해보면 활용하는 데가 많아요. 잘만 생각하면. 그러면 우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수처리제를 채워도 이런 방식으로 채워요. 어? 늘 그래, 그래왔는데요, 뭐. 우리 김 소장님 있을 때는 잠깐 그 구루마를 이용해서 했지만, 김 소장님 오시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방식으로 계속 물을 날라댔어요. 세차 손님 오나 안 오나 확인. 슉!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됐네. 착. 일단 여기다 놔두고 총무님한테 인사 한번 해야지. 뜨뜨뜨뜨. 오셨어요, 총무님? 날씨가 오늘 뜨거워요. 온도가 이십삼 도예요.
이십삼 도. 날씨가 점차 뜨거워져요. 지금 삼월달인데 이십삼 도면은 그러면 팔월달은 대체 몇 도나 올라간다는 거야? 저번에 사십오 도까지 봤는데. 어휴. 이따가 저녁 때 여자 화장실 쓰레기를 비워야 되는데 화장실 휴지가 얼마나 있나. 이따가 치워야지. 화장실은 온도가 지금 몇 도지? 이야, 문을 열어놨는데 이십 도네. 화장실 온도가 이십 도가 조금 넘네. 대단해. 원래 화장실이 약간 선선하거든요. 안 틀었어요. 이 날씨에 절대 안 틀죠. 예. 전기 절약.